안녕하세요. 혜인이네 꽃다육입니다. 어제 페트병 두 개 이어서 어, 합식한 아이들인데 어제는 한쪽에만 했잖아요. 네, 오늘 이렇게 다 해줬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려서 예, 다 했어요. 이렇게 최대한 공간 사이사이 어, 최대한 한 개라도 더 꽂아줬어요. 이렇게 여러 아이 여러 아이 한 개라도 더 꽂아줬어요. 음, 오팔리나 얘는 어디? 염자랑 음, 여러 아이 꽂아줬어요. 사이사이. 얘는 화제. 화제인데 파릇파릇해요. 이제 햇빛 많이 보면은 빨갛게 변하겠죠. 얘는 라울. 라울도 여기다 꽂아줬어요. 공간에, 공간이 생겨서 이렇게 꽂아줬답니다. 얘는 고스티. 이렇게 하니 풍성하죠? 여러 종류 아이를 같이 합식했어요. 페트병에. 이렇게 해서 이제 밖에다가 햇빛 많이 보여주고 그러면 더 예뻐지겠죠? 더 예쁘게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얘는 로즈 로사인데 얘는 잎장이 좀 얇아요. 그리고 물도 자주 줘야 되고. 그래서 여기다 합식하려 했는데 제가 잎장도 얇고 그래서 그냥 딸로 심으려고 안 했어요. 안 심어줬답니다. 딸로 심으려고. 그리고 얘 데리고 나왔답니다. 얘는 비치후리대. 비치후리대. 비치후리대인데 저기 베란다 선반 위에다가 올려뒀거든요. 계속. 근데 물은 이렇게 안 들어요. 물은 안 들고 그냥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있네요. 목대도 꽤 있어요. 얘는 화분이 아니고 그릇이에요. 밑에 배수 구멍도 없는 아이예요. 배수 구멍이 없어요. 여기다 심어줬답니다. 얘가 예뻐가지고 예쁘죠? 예뻐서 여기다 심어줬답니다.
가격도 착해요, 얘. 다이소? 다이소에서? 다이소에서 샀어요. 배수 구멍 없는데 이렇게 심어서 줘도 잘 자라네요. 음, 물 관리만 잘하면 된답니다. 배수 구멍 없어도 물 관리만 잘하면 잘 키울 수 있어요. 잘 키울 수 있어요. 좀 짱짱해. 빛이 후리대. 화분 괜찮죠? 이쁘죠? 배수 구멍 없어도 이렇게 한번 심어서 실험 삼아 한번 심어 보세요. 그 얘네는 고스티인데 여기서 뽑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사이사이 끼워줬답니다. 최대한 한 개라도 더 꽂으려고 이렇게 꽂아줬답니다. 이제 햇빛 많이 보여주고 예쁘게 키워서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